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이고요. 저는 오늘 네 시에 눈을 떠서 정확히 열세 시간 이십 분째 무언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십 년째 프리랜서로 일을 여러 가지 하고 있고요. 원래는 이제 이천구 년, 정확히 따지면은 뭐 이천팔 년부터 방송 일을 시작하긴 했지만 어딘가 명확하게 저의 직업을 탁 명시하고 일을 하기 시작한 것은 이제 이천구 년부터니까 그때부터 경제방송 앵커 아나운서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제가 프리랜서를 이제 시작한 거는 이천십사 년부터였어요. 그 전까지는 방송국에 이제 정규직으로 있다가 이천십사 년에 프리랜서 활동을 시작했고 그 첫 활동이 책을 쓰는 거였어요. 책을 쓰는 거였고 사실 저는 그때 당시 방송국을 퇴사를 하고 나서는 방송을 다시 하지 말아야겠다. 그냥 그때 꽃을 배웠거든요. 플로리스트를 꿈꾸면서 혹은 이제 뭐 카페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때 뭐 막 매너리즘도 빠졌고 이제 방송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때 삼십 대 초반이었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걸 방송을 할 수 있을까? 아나운서로서 특히 여자 아나운서로서의 수명이 너무나 짧다라는 것을 인지해서 음, 내가 방송을 오래 할 수 없다면 그냥 아예 다른 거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때 당시 꽃을 배웠고 사실 그때 화훼장식 기능사 자격증도 그래서 땄어요. 그래서 뭐 막 나름 꿈꾸면서 뭐 뉴욕으로 유학 가서 그때 뭐 정원 꾸미는 뭐 그런 학교를 다닐까 뭐 이런 꿈도 꿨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어쩌다가 다시 예, 이 바닥으로, 예, 방송 바닥으로 다시 오게 됐고 그것도 이제 다 저희 선배님들이 이끌어준 덕분이죠. 야, 너 언제까지 거기 뉴욕에서 놀 거야? 와서 방송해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방송을 시작했고 그래서 프리랜서 방송인 생활을 하게 됐어요. 되게 저의 그 십 년 동안의 방송을 했던 기간들을 다시 복귀해보면, 어, 후회되는 순간도 너무 많고 힘들었던 순간도 너무 많아요. 음, 그래서 지금 사실 프리랜서 길을 걷고 있는 뭐 아나운서 후배들 혹은 이제 방송이 아니더라도 프리랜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고군분투를 하고 있을까. 제가 프리랜서 방송을 한 삼, 사 년 정도 했을 때 제가 꿈이 뭐냐고 했을 때 그 경제방송계의 유재석이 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된 거죠.
그 딱 네임드 된 사람이잖아요. 그 한 영역에. 언제든 그냥 그분은 내가 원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심지어 그 힘들었던 거죠. 막 이리저리 치이고 방송을 많이 하면 많이 한다고 또 그런 시각, 안 좋은 시각들이 있고 또 적게 하면 너무 적게 해서 스스로가 힘들고 음, 그런 시간들을 겪어내면서 이게 언제 끝날까? 대체 언제까지 내가 뭐를 얼마큼 해야 되는 걸까라는 막연한 그런 길이 아직도 놓여 있어요. 아직도 놓여 있고 프리랜서 일하면서 가장 큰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를 하면 장점은 어, 금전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만큼 돈을 버는 거예요. 나의 능력을 인정받고 나를 불러주는 곳이 많고 뭐 내가 선택을 할 수 없는 거죠. 일이 열 개 들어왔는데 내가 두 개만 할게 이렇게 하는 거는 <laughs> 진짜 뭐 정말 유명한 진행자분들 뭐 개그맨 분들이 할 수 있는 거고 그분들도 항상 얘기하죠. 선택받는 직업이라고. 음. 근데 어쨌든 선택을 많이 받고 능력을 인정받으면 받을수록 나에게 주어지는 기회, 그에 비례하는 뭐 당연히 금전적인 부분도 좋겠죠. 근데 그것 외의 장점은 모르겠어요. 시간은 마음대로 편하게 쓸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녹화 방송이 주로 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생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시간에 좀 묶여있고, 물론 이제 뭐 나인 투 식스 이렇게 완전히 회사에 묶여있는 게 아니라서 방송을 하는 그 이제 두세 시간, 세네 시간 외에 다른 시간은 조금 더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저도 그래서 그 시간을 쪼개서 유튜브도 하고 사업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만큼 남들보다 한 두 배, 세 배 더 정신없이 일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. 목적이 있으니까. 음, 그 목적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못 살죠. 단점을 따지자면 저는 항상 <laughs> 후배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. 어, 내가 망한, 만약에 회사를 한 군데 다녀요. 그럼 거기 한 군데에 나랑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있고 직장 상사가 있고 뭐 그런 프로세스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여러 군데예요. 그럼 각각마다 다 조금씩 다르잖아요. 그거를 내가 다 맞춰야 됨으로 인해서 이 한 군데에서 받아야 될 스트레스를 배로, 세 배로, 네 배로 이렇게 받는 거예요. 그래서 프리랜서 일하면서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했던 게 나의 스트레스 역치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다. 이게 좋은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만큼 마음이 많이 상했다는 거죠. 다쳤다는 거고 어쩔 수 없이 생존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살아남고 버텨야 되니까 그렇게 변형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렇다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아무렇지 않은 건 아닌데 아, 이런 일이 나한테 생겼구나, 힘든 일이 생겼구나라고 했을 때 뭐 괜찮아지겠지. 뭐 어쩔 수 없지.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<laughs> 쌓이면서 그 역치가 올라가고 있어요. 음, 역치가 올라간다라는 건 스트레스에 노출이 돼 있어도 좀 이렇게 잘 좀 감내하고 떨쳐내는 게 금방금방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듯이 그렇게 되는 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죠. 휴가를 잘 못 가는 것도 단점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 군데 일을 하면 휴가를 내가 한번 가면 비는 공백이 되게 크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거기에 이제 대체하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복잡해지고 그걸 맞추는 것도 어렵고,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는 일별 <laughs> 그 내가 출연하는 것마다 이제 월급이 나오는 게 아니고 횟수 출연료로 받기 때문에 그만큼 엄청나게 또 큰 저의 금전적인 공백이 생겨요. 전 그래가지고 지금 한 삼 년째 코로나도 코로나기도 했지만 휴가를 안 가요. 근데 그게 뭐 타의가 아니고 또 가지 마라 이런 것도 아닌데 그냥 별로 휴가에 대한 생각이 없더라고요. 예전에는 사실 한 군데에서만 프리랜서로 일했어도 한 군데에서만 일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해외를 일 년에 한 세네 번 나갈까 막 이런 궁리만 했었거든요. 어떻게 하면 <laughs> 이번에는 좀 멀리 오래 휴가를 갈 수 있을까 이랬는데, 이게 저에게 이제 주어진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생기면은 어, 약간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건지 아니면 놀 만큼 놀아서 그런 건가? 이유는 명확하게 모르겠지만 휴가를 그렇게 안 가도 막 제가 답답하거나 힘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주말에 이제 무조건 거의 휴가처럼 가까운 곳이라도 좀 놀러 가려고 하고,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채널에 브이로그 올릴 때도 보면은 항상 뭔가 힐링하러 <laughs> 다녀요. 그렇게 주말에 뭔가 좀 확실하게 내가 쉼을 줘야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쉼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십 년째 프리랜서 생활, 앞으로도 저는 뭐 십 년이 아니고 몇 년을 더 제가 방송을 할 수 있게 될지, 아니면 프리랜서 일로 제가 활동을 하게 될지, 뭐 어떤 분야에 더 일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 기회가 어디서 생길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열심히 하는 것도, 열심히라고 말하기 조금 민망하긴 한데 열심히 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계속 일을 꾸리는 것도 이 프리랜서로서의 시간과 운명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기 위해서인 거예요. 음. 물론 한편으로는 뭐 로또에 당첨된다든지 뭐 하나 사업이 대박이 나서 얼른 이렇게 많이 벌어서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다 이런 마음이 항상 있죠. 여러분들도 항상 사표를 이제 품 안에 넣고 다니듯이 저도 예, 모든 프리랜서 생활을 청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이제 일이 또 재밌기도 하니까 어려운데 재밌고 아침마다 당연히 일어나기 힘든데 그래도 하게 되고, 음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, 그래서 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후배님들도 몇몇 <laughs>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프리랜서로서 앞으로 삶을 살아가 볼까라고 생각해서 들어보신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혹은 지금 프리랜서로 살고 있어서 좀 고충이 있으신 분들, 혹은 어, 난 프리랜서라서 너무 좋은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냥 각각의 삶이 프리던 정규직이던 계약직이던 각각의 고충이 다 있죠. 음. 그래서 저는 뭐 저게 더 좋겠다, 이게 더 좋겠다라기보다는 내 성향에 맞는 일을 찾아야 되는데, 저는 프리를 하면서 느꼈어요. 아, 나는 정규직에 맞지 않는 사람이구나. 나는 자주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뭔가 하고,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이렇게 꾸려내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꼈고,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성향을 한번 파악해 보시는 거예요. 음. 자주적이신가요? 혹은 내가 계획해서 실천하는 걸 잘 하시나요? 주어진 일을 하는 게 더 편하신가요? 아니면 내가 뭔가 만드는 걸 더 좋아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성향을 파악하고 내가 어디에 맞는 사람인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. 어려워요. 뭐가 쉽겠어요. 정규직 직원도 어렵고 계약직도 어렵고 프리도 어렵고 인생은 쉬운 게 없다. 그러나 하루하루 그냥 인내, <laughs> 인내하고 견디고 버텨내다 보면은 뭔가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거죠. 음. 지금 금요일 오후고 저는 이제 월요일에 있을 방송 대본을 미리 다 써놨어요. 써야 돼. 한 그것도 두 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썼는데, 그리고 나서 이 찾아오는 저의 꿀 같은 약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지금 남아있거든요. 뭐를 할까 생각했어요. 그러다가 또 이렇게 날파리가 있지? 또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예, 여러분께 주말이 되기 전에 두런두런 이런 이야기를 하러 들어왔습니다. 뭘 하시던 견디시고 같이 이겨내요. 저도 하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직업인들, 예, 프리던 정규직이던 뭐 계약직이던 직업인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. 열심히 살아보아요. <laughs>